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약 성경 소선지서 중 가장 짧은 책이자 역사적 원한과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오바댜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바댜라는 이름은 여호와의 종 또는 여호와를 섬기는 자라는 뜻으로 유다 왕국이 바벨론에게 멸망하던 비극적인 시기에 이스라엘의 형제 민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의 고난을 방관하고 오히려 기뻐하며 약탈에 가담했던 에돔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단호하게 선포한 선지자의 이름입니다. 오바댜서는 단 한 장 이십일 절로 이루어져 있지만 그 짧은 분량 속에서도 하나님의 공의와 주권적인 통치가 얼마나 분명한지를 강력하게 증거합니다. 오바댜는 왜 이토록 짧고 강렬한 메시지를 전해야 했을까요? 에돔은 왜 그토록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만 했을까요? 그리고 이 모든 심판의 경고 속에서도 오바댜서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전하는 희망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오바댜서 속에서 하나님의 준엄한 진노와 함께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고 마침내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실함을 동시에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오바댜 한 장 전체를 삼 부분으로 나누어 살펴보며 에돔의 교만과 죄악, 에돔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마침내 성취될 시온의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오바댜서가 전하는 정의와 소망의 메시지를 깊이 있게 묵상해 볼 것입니다. 지금부터 짧지만 강렬한 예언, 오바댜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시죠. 오바댜서는 단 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내용과 주제에 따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바댜 선지자의 활동 시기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예루살렘이 이방인의 침략을 받아 약탈당하던 시기로 보아 주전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 멸망 직후로 추정됩니다. 당시 에돔은 유다의 형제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유다의 고난을 외면하고 약탈에 가담했습니다. 일 점 에돔의 교만과 죄악 고발 오바댜 한 장 일에서 구 절. 이 부분은 에돔의 지리적 특징에서 오는 교만과 유다의 고난을 외면하고 오히려 기뻐하며 약탈에 가담한 그들의 죄악을 고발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합니다. 에돔의 교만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선언. 오바댜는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열국 중에 보내심을 받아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함께 일어나 그를 쳐서 싸우자 하는도다. 라고 선포하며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결정되었음을 알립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열방을 불러 에돔과 싸우게 하실 것입니다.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중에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하나님은 이미 에돔을 낮추셨음을 선언하십니다.
에돔은 그들의 지리적 요새, 즉 셀라바위, 페트라라는 바위산 요새에 의지하여 교만했습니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십삼 에돔은 자신들의 난공불락의 요새를 믿고 누구도 자신들을 무너뜨릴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의 아무리 높은 요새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강조합니다. 이는 창조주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피조물의 한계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에돔의 완전한 파멸 예고. 하나님은 에돔의 멸망이 도둑이나 강도의 침입보다 훨씬 더 철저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둑은 원하는 만큼만 가져가지만 에돔은 완전히 멸망할 것입니다. 포도 따는 자들이 포도를 다 가져가지 않듯이 에돔에게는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입니다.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추어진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에서 에돔의 모든 것이 철저하게 빼앗길 것입니다. 에돔과 동맹을 맺었던 자들, 즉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너를 변방으로 쫓아내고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떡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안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돔이 의지했던 동맹국들이 오히려 그들을 배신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에돔의 지혜 있는 자들을 멸하고 그들의 용사들을 놀라게 하여 에돔 산의 모든 백성을 살육하게 하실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이는 에돔의 자랑이었던 지혜와 용맹이 아무 소용없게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이 점 에돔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 오바댜 한 장 십에서 십사 절. 이 부분은 에돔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 즉 이스라엘 형제 야곱에 대한 그들의 잔인하고 비인도적인 행동을 구체적으로 고발합니다. 형제 야곱에 대한 폭력 십 절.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수치와 끊어짐을 당하리라. 에돔이 심판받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제시됩니다. 에돔과 이스라엘은 에서와 야곱의 후손으로서 형제 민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에돔은 형제에게 폭력을 행했습니다. 유다의 재난을 외면하고 기뻐한 죄악 십일에서 십사 절. 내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유다가 이방 민족의 침략을 받아 재물을 약탈당하고 예루살렘이 점령되던 그 비극적인 날, 에돔은 멀리 서서 강 건너 불 구경하듯이 이를 방관했습니다.
이는 형제에게 마땅히 보여야 할 연민과 도움의 손길을 거부한 죄입니다. 더 나아가 에돔은 단순히 방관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형제의 불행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내가 그들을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조롱하고 비웃었습니다. 그 고난의 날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댈 것이 아니며 유다의 재물을 약탈했습니다. 내가 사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말 것이며 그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말 것이니라. 도망하는 유다 백성을 붙잡아 원수들에게 넘겨주는 잔인한 행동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에돔의 행동은 하나님의 눈에 매우 악하고 용납할 수 없는 죄악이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는 고난 속에서 함께 슬퍼하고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기회로 삼아 약탈에 가담한 패역한 행위였습니다. 삼 점 여호와의 날과 시온의 승리, 하나님의 나라 오바댜 한 장 십오에서 이십일 절. 이 부분은 에돔을 포함한 모든 열방에게 임할 여호와의 날의 심판을 선포하고 마침내 시온산이 구원을 얻고 거룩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임을 예언합니다. 만국에 임할 여호와의 날 십오에서 십육 절. 여호와의 날이 모든 나라에 가까이 임하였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하나님은 에돔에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악을 행한 모든 이방 민족에게 여호와의 날이 임하여 그들이 행한 대로 보응을 받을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이는 동해보응 lex talionis 원리가 적용됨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셨듯이 에돔과 모든 이방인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고 마침내 사라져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시온의 구원과 회복. 그러나 이방 민족의 심판과 대조적으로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얻을 것이며 시온산 예루살렘에는 구원받을 자들이 있을 것이며 그곳이 거룩하게 될 것이고 야곱 족속은 다시 그들의 기업을 얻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야곱 족속 이스라엘은 불이 되어 에돔 족속을 태울 것이며 그들의 남은 자가 없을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에돔을 심판하고 그들의 땅을 차지할 것임을 상징합니다. 남방의 유다 백성들은 에서의 산에돔을 차지하고 평지의 백성들은 블레셋을 차지하며 에브라임들과 사마리아들을 차지하고 베냐민은 길르앗을 차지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가나안 사람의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스바랏에 있는 예루살렘의 포로들은 네게브 성읍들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포로된 자들의 귀환과 함께 이스라엘의 영토가 확장될 것이라는 회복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 이십일 절. 마지막 구절은 오바댜서의 궁극적인 결론이자 희망의 정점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로다. 백이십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시온산에서 에돔을 심판할 것이며 궁극적으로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로다라는 선언으로 마무리됩니다. 이는 모든 세상의 권세가 무너지고 마침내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가 임할 것을 선포하는 장엄한 결론입니다. 우리는 오늘 오바댜 한 장 전체를 통해 형제 민족 에돔의 죄악과 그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 그리고 궁극적으로 시온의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바댜서는 짧은 분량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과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분의 주권, 그리고 당신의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사랑을 강력하게 증거합니다. 오바댜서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중요한 영적 교훈을 남깁니다. 첫째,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모든 죄악, 특히 형제에게 행한 불의와 교만을 결코 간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에돔은 지리적 요새를 믿고 교만했으며 유다의 고난을 방관하고 약탈에 가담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타인의 고통에 무관심하거나 약한 자를 억압하는 죄를 범해서는 안 되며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의 정의를 따라야 할 이유가 됩니다. 둘째, 인간의 죄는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른다는 것입니다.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는 말씀은 뿌린 대로 거둔다는 인과응보의 원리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가 모든 행동에 책임을 지고 의롭게 살아야 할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셋째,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시고 마침내 구원하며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유다가 멸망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비극을 겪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에돔의 심판과 함께 시온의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라는 말씀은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그분의 변치 않는 구원 계획이 있음을 확신하게 합니다.
넷째, 궁극적으로 모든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놓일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바댜서의 마지막 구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로다 는 세상의 모든 권세가 무너지고 마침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도래할 것이라는 장엄한 선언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 땅의 일시적인 권력과 부를 좇기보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야 할 이유가 됩니다. 오바댜서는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대에도 여전히 유효한 경고와 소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삶 속에서 실천하고 교만을 버리며 다가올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오바댜 해설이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깊은 통찰과 감동을 주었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성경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